오늘은 솔레이어 종목의 최근 동향과 핵심 이슈, 그리고 중장기 전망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솔레이어는 일 레이어당 구백이십오 점 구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이십사 시간 전보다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소폭 하락한 상황입니다. 당일 고점은 구백삼십일 점 구 원, 저점은 구백십 점 일 원으로 단기간 등락폭은 약 이십 원 내외입니다. 거래량은 약 구백만 LAYER, 거래대금은 팔십오억 원 수준으로 시장 내 관심은 여전히 꾸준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시간봉 차트에서는 십일 일경 팔백사십 원대 저점에서 반등을 시작해 이십삼 일엔 천백육십 원까지 강하게 치솟았다가 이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다시 구백 원대로 조정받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상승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확실히 늘었고 조정 구간에선 비교적 완만한 거래량 감소가 확인됐습니다. 자, 그럼 최근 가장 주목받는 이슈로는 mainnet 기능 확대가 있습니다. 솔레이어는 레이어 투 네트워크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신규 지케이 rollup, 즉 영지식 증명 rollup 기술 적용을 준비 중입니다. testnet에서는 블록 생성 속도 개선과 수수료 절감 효과가 동시에 확인되면서 시장 기대감이 빠르게 커지고 있어요. 이 기술은 이더리움의 확장성과 보안성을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방식이라 디앱 사용자 경험 개선, 비용 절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점에서 분명한 호재로 평가됩니다. 다음으로 디앱 파트너십 확대 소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근 엔에프티 marketplace, DeFi 프로토콜, 그리고 게임 프로젝트 등 다수의 외부 개발사와 연동을 체결하면서 솔레이어 생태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장되고 있어요. 특히 엔에프티 분야에서는 거래 수수료 절감, 빠른 결제 처리 등에서 경쟁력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올해 삼 분기 안에 신규 엔에프티 프로젝트 다섯 건 이상 onboarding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이 영향으로 on-chain 활성 주소수, smart contract 호출 건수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슈는 커뮤니티 거버넌스 투표입니다. 최근 진행된 네트워크 수수료 구조 개편안과 보상 프로그램 수정안은 각각 사십 퍼센트 이상의 참여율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찬성으로 통과됐습니다. 이로 인해 staking pool 참여율도 현재 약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이는 네트워크 보안성과 유동성 확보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staking 참여자에겐 추가 보상 인센티브도 제공되면서 장기 보유를 유도하고 가격 안정에도 기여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 열린 글로벌 블록체인 컨퍼런스에서는 솔레이어 개발진이 직접 연사로 나서서 로드맵과 기술 비전을 공개했습니다. 이후 대형 거래소 상장 논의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고 신규 상장은 유동성 확대와 함께 가격 재평가 트리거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거래소 list up 시점과 상장 일정에 대한 소식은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차트를 보면 현재 구백 원대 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구백 원이 무너지면 팔백오십 원대까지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다시 천 원 돌파에 재도전할 가능성도 있어요. 천오십 원을 회복하면 투자 심리가 더욱 살아날 수 있고 상승 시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까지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외부 악재 발생 시 급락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가 설정과 비중 조절은 병행하셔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on-chain 지표와 생태계 성장 속도가 핵심 변수예요. 일별 활성 주소수, 네트워크 수수료 수익, staking 참여율, 디앱 이용자 수 등의 지표가 지속적으로 늘어난다면 펀더멘털은 점점 탄탄해질 겁니다. 특히 지케이 rollup 기술이 mainnet에 정식으로 적용되는 시점과 주요 파트너십 프로젝트들의 실사용률이 올라간다면 이건 정말 중요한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가 유리해 보입니다. 구백 원 초반에서 지지를 확인한 뒤 매수 비중을 늘리고 천 원 돌파 시 일부 이익 실현, 이후 추가 랠리 여부는 관망하는 전략이 적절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큰 만큼 포트폴리오 내 비중 관리와 손절선, 그리고 이익 실현 목표가 꼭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요즘처럼 시장이 빠르게 움직일 때는 실시간 차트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하지만 아무 차트나 본다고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 저희는 차별화된 실시간 분석으로 정확한 타점만 골라드립니다. 괜히 불안하게 기다릴 필요 없어요. 단타 매매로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저희가 다 준비해놨습니다. 특히 저희는 상승 초기 진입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초반에 진입해서 후반부에 깔끔하게 매도하는 매도 원칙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립니다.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고점에 물릴 걱정 없이 미리 예측하고 선제 대응하는 전략이니까요. 최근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이 급등하고 나서야 뒤늦게 진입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장에 따라 들어가면 오히려 꼭지에 물리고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상승 초입에 진입하고 상승 후반부에 매도하는 법, 즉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는 핵심 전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급등 코인을 잡기 위한 정확한 타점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시장이 무조건 올라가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오를 것 같은 코인을 매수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세력의 매집, 거래량 패턴, 시총 대비 성장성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만 수익을 낼 수 있죠. 지금은 진입 타점과 매도 타점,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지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저희 급등 신호 포착 정보방에서는 바로 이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이 시작되기 전 기관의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시점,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 상승 가능성이 높은 시그널이 나오는 순간을 포착해서 구체적인 종목명과 진입 구간을 알려드리는 거죠. 또한 매도 타점 역시 단순히 오르면 팔자가 아니라 거래량, 매물대, 지지선 저항선, 알에스아이 등 다양한 지표를 바탕으로 과학적이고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전 타점 공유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카카오톡, 텔레그램에서 아이디를 검색하시고 입장해주세요. 추가로 문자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편하게 문의 주셔도 됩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 거 아셨나요? 돈 받고 리딩하는 거 아닙니다. 구독자분들께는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매일매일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 보면 유튜브 보고 연락드린다, 추천받아서 왔다, 이런 말씀들 정말 많으세요. 이게 바로 신뢰 아닐까 싶네요. 변동성 큰 시장 속에서도 우리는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급등 코인만 골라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시장 흐름, 세력 움직임, 기술 분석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한 결과입니다. 혹시 지금도 어떤 코인을 사야 할까 고민 중이신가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투자를 바꿀 결정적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하단 번호로 문자 주세요. 문자가 어려운 분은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더 이상 혼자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함께 확실한 수익 전략 만들어 보시죠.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